오늘도 믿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어 주심을 확신합니다. 그 믿음이 능력이 되어서 오늘도 우리 담대한 발걸음으로 하나님을 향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길을 갈 때 세상을 이기는 승리자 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52장입니다. 찬송 452장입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모아 계셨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비치소서.
3장 말씀 함께 나눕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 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오늘 말씀의 주제는 말입니다. 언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야고보서를 나누기 전에 잠언의 말씀을 나누었죠. 그 잠언의 31장까지 나누면서 여러 번, 여러 번 잠언의 중요한 이 가르침 중에 하나가 바로 말에 관한 것이다 라고 나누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사람으로서 어떤 말을 하느냐, 그 말의 모습과 또한 그 말의 이 내용에 따라서 그 말이 선한 말이 되기도 하고 악한 말이 될 뿐만 아니라 복이 되기도 하고 화가 되기도 하는 것을 우리는 이미 성경의 여러 다른 이 교훈과 또한 가르침으로부터 깨닫고 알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다시 한번 그 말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말을 어떻게 하느냐, 그 말의 위력은 어떤 것이냐라는 것을 깨달아 알 때 우리 참 일상에 우리가 하는 대화나 또한 사용하는 여러 가지 이 말이나 언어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님의 좋으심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말에 있어서는 참으로 주의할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가 스스로를 경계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교훈의 말씀 우리가 가만히 생각하다 보면은 사실 이 말씀, 야고보가 이야기하는 언어 말이라 하는 것은 그저 좋은 말 하자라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 우리가 계속해서 이 야고보서를 나누면서 특별히 어제 나누었죠. 2장 후반절에 나오는 그 말씀 통해서 행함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믿음에 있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이 행함이라는 것을 강조를 하시고 믿음이라는 것을 강조를 하시는데 그 교훈을 비추어서 오늘 언어라 하는 것도 말이라 하는 것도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말이라 하는 것도 다르게 보면은 하나의 행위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을 보이기도 하고 또한 믿음을 가리기도 하는 이러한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믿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11장에 보면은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을 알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랬어요. 자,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이 믿음이 어떤 것이냐? 마음에 의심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 보니까 그 마음에 의심하지 않는다, 마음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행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 그 말하는 것. 그러니까 행동에 대해서 이것이 이루어질 줄 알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는 것, 이것을 바로 믿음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믿음이라 하는 것은요, 그저 마음속에 아, 저 산이 들려져서 바다에 던져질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아, 내가 믿으면은 이것도 될 수 있어 라고 의심하지 않는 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아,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다 가능할 거야 확신할 수 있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 확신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대부분이더라 하는 겁니다. 확신하는 데서 그치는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그 확신을 가지고 선포하는 겁니다. 산더러 들리도록 들리워서 던져지라, 바다에 던져지라 선포할 때 그 선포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믿음의 능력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힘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는다 그러지만은 그 믿음을 입술로서 고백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믿는다 그러지만은 그 믿음이 우리 삶의 선포로 드러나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이 참 고백과 또한 우리의 선포로서 드러나는 겁니다. 세상을 향해서 외칠 수 있는 그 단계가 되어야지만 진정한 믿음이다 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시지만 그 믿음이라 하는 것은 그저 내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드러나야지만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 입술에서 나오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 믿음이 보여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의 풍성한 능력으로서 우리 삶을 주장하시는 거예요. 오늘 야고보가 하시는 말씀, 그저 좋은 말 해라 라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좋지 않은 말 하는 것도 문제지만은 더 우리가 신경 써야 되고 더 우리가 확신해야 되는 것은 우리 속에 있는 것이 우리 밖으로 드러나는 것, 입으로 보여지고 들려지는 것, 이것으로 믿음의 증거가 될 때 하나님께서는 더 큰 것으로서 우리에게 주시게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믿음이 있으면은 그렇습니다. 그 믿음이 드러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우리 마음에 믿음이 없으면은 그저 공허한 소리가 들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그랬어요. 한 구멍으로 쓴물과 단물을 동시에 낼 수 없다. 무슨 말이냐? 믿음이 있으면은 믿음의 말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선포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말을 하더라도 오히려 우리에게 능력이 되고 힘이 되는 말이 아니라 오히려 실망하고 좌절하며 또한 의심하는 그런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말은 어떻습니까? 서로와 대화하는 그 대화는 어떠며 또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어떠며 우리가 또한 우리 일상에서 이야기하는 그 모든 선포의 말들은 어떤지요? 믿음이 있으면 그 믿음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입술로 보여지는 믿음의 능력과 또한 하나님께 드려지는 찬송의 소리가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의 도화선이 되기를 원하며 그럼으로써 하나님께서 더 크고 더 놀라운 능력으로 힘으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 삶의 믿음이 되고 믿음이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될 때 하나님께서 참 놀랍고 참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한 것으로 더하여 주시고 또한 채워주시기를 확신하오니 오늘 그 믿음의 여정을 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기도의 능력이 하나님의 주시는 힘인 줄 알아서 오늘도 중보하며 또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